자, 이제 2부 치약에 대해서, 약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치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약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치약 중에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시린메드, 센소다인, 시린이에 쓰는 치약이죠. 자, 왜 시리게 되는지 제가 이렇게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은요, 치아는요, 단단하게 법랑질이 싸고 있고, 그 밑에 상아질이 있고, 그 아래에 신경하고 혈관이 있는 치수라는 곳이 있어요. 근데 이 법랑질이 깨지거나, 그럴 일은 별로 없지만, 깨져서 상아질이 드러나거나, 칫솔질을 너무 열심히 해서, 아니면 잇몸 질환으로 해서요, 잇몸이 주저앉아서 이렇게 그 뿌리에는요, 이제 법랑질 말고 백악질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굉장히 약하대요. 근데 이제 거기가 노출이 되면은요, 그 상아질로 해서 바로 이게 연결이 되잖아요. 이 상아질에는요, 상아세관이라는 작은 통로가 있는데 이게 치수 그 신경하고 연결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여기가 노출이 되면은 막 이렇게 시리고 막 찬물 먹어도 시리고 이제 이런 증상이 생긴다고 하고요. 이 시린메드하고 센소다인에 있는 성분은요, 이 상아세관을 막아요. 막아서 통증이 전달되지 않도록 하는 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 시린메드에 있는 어떤 성분이 그러냐, 잘 보이시나요? 여기에 인산삼 칼슘, 얘가 상아세관을 메꾸어져서 통증을 이렇게 느끼지 못하도록 한다고 하는데요. 한 2cm 정도 손가락에다 이렇게 짜가지고요, 아픈 시린 부분에다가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 한 1분 정도 마사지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칫솔질로 이제 부드럽게 하시면 되고, 아까 이 표에서 봤듯이 이 시린메드는 마모도가 7이에요. 이제 여기에 이렇게 보니까 이 성분에 그 연마제가 콜로이드성 이산화규소가 들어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대신에 여기에는 합성 계면 활성제가 있으니까는 한 7, 8회 이상 좀 충분히 헹궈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센소다인, 외국에서 시린이 치약으로 해서 그 허가받은 센소다인, 이제 여기 이렇게 성분을 보시면요, 여기에 크론스트리움, 염화, 스트론티늄, 스트론튬, 염화 스트론튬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상아세관을 메꾸어 줍니다. 여기에는 연마제가 부드러운 콜로이드성 이산화규소도 들어있는데요. 여기에 탄산칼슘이 들어가 있어요. 탄산칼슘은 좀 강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시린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쓰실 때는요, 너무 좀 세게 닦으시면 안 되고 최대한 부드럽게 이제 닦으셔야 되고, 여기 이 성분에서 조금 걸리는 게 여기에 타르색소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좀 안 좋네요. 그래서 두 치약 다 불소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시린이도 있으시고 충치가 있다고 하실 때에는요, 이제 요거는 그 사용하는 방법이 하루에 2번 아침 저녁으로 사용을 하고 2주 이상 사용을 했을 때 이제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충치가 있는 분들은 점심 때는 불소가 들어가 있는 치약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약국에 많이들 사러 오시는 이치입니다. 이치. 자, 이치에는 이렇게 보면은요, 잇몸약, 치약 같이 들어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이 이치에는요, 몰약이랑 라타니아 팅크, 그 다음에 카모밀레라는 이제 생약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잇몸의 염증을 잡아주고 진통작용도 해주고 지혈을 시킨다고 해서 잇몸약으로 해서 일반 의약품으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약국에서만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아까 시린메드에 들어있는 인산삼 칼슘이 들어가 있어서 시린이에도 효과가 있어요. 여기에도 합성 계면 활성제, 라우릴 황산 나트륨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꼭 잘 헹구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백 치약도 있어요. 예, 셀로맥스에서 나오는 화이투스 치약이라는 건데요. 여기에는 과산화수소수가 35% 함유되어 있어요. 과산화수소수는 물과 산소로 분해되어서 산소가 치약의 오염물질을 부식시켜서 화학적으로 이렇게 그 탈색, 미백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천연 성분으로 뭐 녹차라든지 카모마일, 세이지, 메스틱 오일 이런 게 들어있는데요. 그 녹차는요, 그 충치 균수를 줄이고 그리고 충치균이 만들어내는 산을 완화해서 충치에 또 효과가 있다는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합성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 있으니까 잘 헹구세요. 그리고 이거는 그 셀로맥스 보스웰 Q 치약입니다. 성분을 보면은 연마제는 dental type silica가 들어가 있고요. 천연 계면 활성제를 썼습니다. 그 아까 성분이 코코일 글루탐산 나트륨이라고 했죠. 그리고 여기에는 특징적으로 몰약 농축액이 들어있습니다. 몰약 농축액은 치주질환을 일으키는 뮤탄스균, 진지발리스균, 칸디다균을 억제하는 살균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그 몰약은 이집트 왕들이 죽었을 때 그 썩지 않게 방부 처리해서 미라를 만들었을 때도 썼다고 하니까 그 살균력이나 뭐 이제 그런 그 작용이 얼마나 강한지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그거 위에도 카모마일, 포공영, 뭐 황금 이런 천연 추출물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감초, 그리고 아까 그 충치에 효과가 있다는 녹차 추출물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감미료는 효소 처리된 스테비아 성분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는 그 뭔가 이렇게 그 좀 걸리는 그런 게 없고 다 천연 성분으로 했기 때문에 약국에 치약을 사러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많이 권해드리고요. 저도 이 치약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자, 자, 이렇게 보면 이게 몰약이 들어있어서 갈색이에요. 치약을 짤 때에는요, 그러니까 치약은 한 그 칫솔이 한 3분의 1 정도 쓰면 된다고 하고요. 짤 때에는요, 이 칫솔 모 안에 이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꾹 짜라고 하더라고요. 꾹 짜서 이제 그래야 이게 이렇게 치아 표면에 이 치약이 잘 달라붙어서 이렇게 마사지 하는데 좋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페퍼민트 향이 들어가 있어서요. 이제 하고 나면 되게 개운해요. 이제 페퍼민트 향이 이제 시원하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그 하고 나면 개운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그 몰약하고 녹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불소는 넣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게 천연 성분이라 가격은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이 페퍼민트 향이 맵고 조금 떱다고 하시는, 그 매워서 싫어하시는 분이나, 그리고 이제 입병이 자주 생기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항암 치료 받고서 그 입안에 구내염 생기시거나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그 같은 회사 셀로맥스에서 나오는 보스웰 주라 치약을 권해드립니다. 아이고, 여기 가격표가 있네요. 가격표는 띄고. <laughs> 자, 지금 여기에는요, 그 아까 그 보스웰 큐 치약하고 거의 성분이 같아요. 비슷해요. 여기에도 천연 계면 활성제 넣었고요. 녹차랑 세이지랑 몰약 성분도 들어가 있고요. 이제 다만 여기에는 페퍼민트 향 대신에 천연 딸기 향이 들어가 있어서 맵지 않아요. 그리고 두 제품 다 그 불소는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천연 치약을 쓰시면서 충치가 조금 염려되시거나 충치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중간 점심때쯤에는, 점심 식사하시고 난 다음에는 불소 치약을 쓰시거나 해서 이렇게 병행하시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어린이 치약으로 불소 치약을 쓰시는 경우에는요, 2에서 3세 같은 경우에 이제 뱉을 수 있는 아이들 기준입니다. 2에서 3세 그 사이 아이들은요, 그 쌀알 한 톨 크기 정도의 치약을 짜서 이제 하라고 하고요. 3에서 6세 같은 경우에 완두콩 크기만큼, 그리고 이제 7세 이상 성인까지는 치약의 한 3분의 1 정도 짜서 쓰면 좋고요. 우리가 그 치약을 짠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물을 묻히면 거품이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치약이 치아 표면에 이렇게 달라붙을 수가 없고, 그리고 이렇게 막 거품이 너무 많이 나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은 뱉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칫솔 그 치약 성분이 많이 이렇게 빠져나가기 때문에 깨끗이 닦이는 데는 그다지 좋지 않다고 하니까 여러분께서도 치약에다가 그 물 묻히지 마시고 그냥 칫솔질 하시고요. 그리고 그 칫솔 보관법에 대해서도 좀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놓으시는데 이렇게 그 물로만 헹구면은 굉장히 세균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소금물을 만들어서 쓰시라고 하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칫솔모가 잠길 정도로 해서 이제 물을 붓고요. 여기에 그 소금, 좀 좋은 천일염을요, 완전히 녹을 정도로 해서 이렇게 붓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저어주시고요. 자, 완전히 녹을 정도로 저어주세요.
그리고 이빨 닦고 난 다음에 치간칫솔하고 치실도 사용을 하시잖아요. 얘도 소금물에다 이렇게 담궈 놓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소금물 성분이 그 세균이 번식하는 거를 막으니까 우리가 이거를 깨끗하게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꺼내서 물로 이제 완전히 헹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털어서 물기 없는 상태에서 이제 치약 짜서 쓰고요. 그리고 치간칫솔하고 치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소금물이 묻어있는 상태로 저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치아 사이사이를 이렇게 해주면서 치아 사이사이에 있는 치태도 제거를 하고 이제 그 소금 성분이 이제 뭐 항균 작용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 치태 제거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금물이 뿌얘지면은 갈아주는데요. 보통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갈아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치약과 그 다음에 그 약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칫솔에 대한 영상은, 치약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이번 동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매일매일 사용하는 치약 성분을 잘 아셔서요. 우리 몸에 해로운 성분은 좀 최소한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잇몸에 좋은 성분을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의 건강한 치아 생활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